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4월 7일 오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푸르지오 매립형 아파트에 삼성 홈멀티 에어컨을 설치 왔습니다. 내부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파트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설치 현장 보여드리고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일산 푸르지오 아파트는 매립형 아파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실 쪽인데 이 앞쪽에 이제 드레스장을 놓는데요. 매립 배관이 좀 중간 부위 정도 있어가지고 저게 설치를 하면은 앞에 장을 놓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좌측으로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위치에 해가지고 이 위치에 스탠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거실 쪽입니다. 안방 쪽 매립 배관입니다. 기존에 단열을 해서 벽걸이 에어컨을 달았는데요. 예전에는 단열을 하나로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개별로 해가지고 단열해 가지고 수정하고 벽걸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실외기 전용 공간입니다. 우리 부마스타가 제품 배관 피복을 다 벗겨가지고 지금 정리하고 있고요. 실외기 전기는 우측에 있는 콘센트를 이용할 거고, 전원선, 신호선 지금 내부로 들어가는 선은 수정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바닥하고 이렇게 환기가 되는 높이가 높아가지고 그냥 놓으면 환기가 안 되니까 내부 이제 전용 받침대를 놓고 그 위쪽에다가 이제 실외기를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거실 쪽 매립 배관 마무리 전인데요. 고압적 배관은 보온재를 끼운 다음에 마감 테이프로 감싸고 안쪽에서 결로가 생기지 않도록 보온재를 한 번 더 덧댔습니다. 드레인 호스는 케이블 타이로 묶어준 다음에 혹시 빠지지 않도록 실리콘을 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거실 스탠드 에어컨 커버 덮기 전 영상입니다. 좌측은 드레인, 우측은 고압, 저압, 스마트 링크를 체결했고요. 상부에는 단열을 해가지고 내부에서 결로가 생기지 않도록 잘 마무리했습니다. 물은 경사를 줘가지고 내부에서 외부로 빠지는데 이상 없도록 잘 마무리했습니다. 하단부가 배수입니다.
기존에 설치되었던 벽걸이 매립 배관인데 내부의 배관이 다 꺾여 있어요. 배관 각을 잡을 때는 내경 스프링을 놓고 각을 예쁘게 잡아놓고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 철거를 하고 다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매립 배관 용접 연결 후에 배관 청소를 합니다. 스폰지를 이용해 가지고 청소를 해주면 됩니다. 벽걸이 스탠드 동일하게 청소를 진행합니다. 매립 드레인 이상 없이 삽입하고 있습니다. 드레인을 집어넣을 때는 전기 테이프를 한번 감싸주면서 집어넣게 되면은 스크래치가 나지 않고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매립 배관 스프링을 넣어 가지고 각을 잘 잡았습니다. 고압, 저압. 상단부 이제 고정판은 수평을 잘 맞춰 가지고 피스를 상부에 하나, 둘, 셋, 넷, 하부에 2개 해서 총 6개로 해서 고정했습니다. 매립 드레인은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전기 테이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기스가 나지 않도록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제품을 고정해 보겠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하단부 커버 덮기 전에 영상입니다. 좌측의 드레인은 상부에서 하부로 해서 물이 빠지는데 이상 없도록 마무리했고요. 가운데 스마트링크 연결 부위는 단열을 잘 해가지고 내부에서 결로가 생기지 않도록 마무리했습니다. 오른쪽에 전원선, 신호선, 그 다음에 고정고리를 해가지고 선이 이탈되지 않도록 잘 마무리했습니다. 진공 작업을 하고 지금 단자대 전원선, 신호선을 우리 부마스터가 이상 없이 다 연결했습니다. 이제 가스를 넣고 테스트를 합니다. 설치된 제품은 R32 가스를 쓰는데요. 1m에 10g씩 가스를 충전하면 되겠습니다. 일산 푸르지오 아파트 삼성 인버터 홈멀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거실 쪽이고요. 배관은 나오는 쪽이 약간 올라와 가지고 물이 빠지는데 이상이 없도록 하단부로 배수를 연결했습니다. 배수 호스는 그냥 가게 되면 결로가 생기니까 배수 호스 자체에 이제 단열을 해가지고 결로가 생기지 않도록 마무리를 했습니다. 배관은 상부로 들어가고요.
제품 위치 선정을 할 때 필터가 잘 빠질 수 있도록 위치를 잘 잡으셔야지 고객님께서 다음에 청소할 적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쪽 삼성 인버터 무풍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안방 쪽에 벽걸이 인버터 에어컨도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제품 하단부에 배관을 가려가지고 노출되지 않도록 잘 마무리했습니다. 삼성 홈멀티 실외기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하단부는 받침대를 조립해 가지고 환기가 되는데 문제가 없도록 상부에 삼성 홈멀티 실외기를 안착 후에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실외기 전원선은 콘센트에서 바로 전원이 인가될 수 있도록 설치를 했습니다. 제품과 갤러리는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위치를 최대한 밀착을 해서 여름철에 쓰시는데 부하가 안 걸리도록 설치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여름에 사용할 때는 이 갤러리를 항시 열어 놓으셔야지 부하가 안 걸립니다. 하단부는 평형이 되게 완전히 개방을 해야 되고요. 상단부는 약간 비스듬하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실외기 쪽은 가급적이면 짐을 많이 싸시면 안됩니다. 공기의 흐름에 있어서 공기가 들어와서 다시 또 나가니까 뒤쪽에는 짐을 웬만하면 많이 싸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삼성 홈멀티 실외기 잘 설치됐습니다. 제품 설치 후에 갤러리 문을 완전히 닫았는데요. 여름에는 개방하시고 사용하셔야지 제품에 무리가 없고 냉방력이 향상이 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대우 푸르지오 매립형 아파트 삼성 홈멀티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